안녕하세요. 네, 그 예약했는데.
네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 옆에는 인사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 그 유튜버 하고제비 공찬이 볼키커라고 합니다. 네. 주문하자, 주문하자.
저기요.
사장님, 저희
그거 모듬으로.
모듬을 어떻게 드릴까요? 곱창 모듬 말고 한우 곱창을 드릴게요. 한우 곱창 모듬 2개, 특양 모듬 2개 이렇게 드려볼까요?
아, 아,
그러면은 특양, 곱창, 대창, 막창, 염통 다 나와요. 이게 두 개, 두 개 끓이면은 4개 정도면은 딱 맛있게 드시면서 냉김치말이 국수도 맛있거든요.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아, 네네네네. 나중에? <laughs>
예, 요것도 시원하게 서울식 김치말이라서 국수랑 같이 먹어도 괜찮고
네네.
네.
마지막에 또 게들 볶음밥을 딱 발라 먹으면 괜찮아요. 네네.
게리볶음.
그렇게 드시면 전부 다 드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네, 그렇게.
제가 한우로 다 넣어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니까. 뭔가 되게 유튜브 하시면 잘하실 것 같지 않나?
응, 응, 응. 약간 말을 하시는
비주얼도 되게 예쁘시고.
그렇게 형편 없어가지고.
맛있다. 아니, 순두부찌개 라면 나 처음 먹어봐.
이건 뭐지? 이거 그건가? 이거 그건가?
맛있다, 맛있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 생긴 지 좀 됐잖아.
아, 진짜?
어, 몰랐어?
난 몰랐어.
나 예전부터 궁금하긴 했거든.
운명이었네.
그렇지, 데스티니.
아니 원래 그 이태원 클라쓰 때문에 요즘 순두부찌개가 또 핫한 거 알지?
미안.
유튜버로서 그게 없다.
박서준이 먹었니? 아니, 그거랑 뭔 상관인데.
거기 원래 유튜버는 그런 거에 이제 민감하고 빨리빨리 알아야 된다.
드라마, 그래도 드라마를 다 챙겨볼 순 없잖아.
대세 이런 거에. 유튜버라면 해야지. 요즘에 그 피식대학 몰라? 피식대학?
그게 뭐야?
이게 바로 유튜브 밈이라는 거야, 밈.
그건 뭔데?
요즘 트렌드와 대세를 빨리빨리 캐치를 하고 그런 것들 밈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엄청 잘 되면은 엄청 뭘 많이 하잖아.
이렇게 배워가는 거지 뭐.
그래.
맛있다.
그래서 오늘 편집했으면 안 했어?
하려고.
어?
집에 가서.
안 한다에 한 표.
이런 경우 처음이야, 이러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 모양이요?
찌개는 소모양.
어, 그런 것 같은데? 우와,
찌개는 무한리필이니까 더 필요하시면 라면을 넣어서도 가능하시고.
아, 네. 70짜리.
그럴 것 같더라.
이게 원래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요게 지금 특양이에요.
아,
특양.
특양은 기름이 없어요. 가격대도 제일 비싸면서 몸에 제일 좋은 부위거든요.
아,
양은 양이에요?
예. 소의 첫 번째 위.
아, 소 첫 번째 위.
예.
알겠습니다.
한자로 양으로 표기돼서 다 몰라요. 다 몰라.
몰라가지고 내가.
예.
진짜?
양고기인가? 이래요, 사람들이. 여기 제일 큰 거, 이 기름기 있는 이게 대창. 예, 젊은
아,
아, 아, 맛있겠다.
20대들 제일 좋아하죠.
그쵸. 이건 알죠. 이건 알죠.
대창.
요거는 곱창. 요거 좀 틀리게 생겼죠.
아,
요거는 안에 내랭 진액이 맛있어요.
음,
요게 원래 곱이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요
아,
잘 모르니까.
하얗게 막 이렇게 벌어지니까 얘가 곱이라고 막 하거든요. 곱창의 꽃은 요거지요.
와우.
보이세요? 안에?
네.
여기 꽉 차면 알곱이에요.
알고.
음,
네네. 근데 소의 전체 길이 중에 알곱이 별로 없어요. 많지가 않아요.
아,
이게 소 막창이에요.
아, 막창도 있어요?
예, 소 막창은 위에요, 위.
아,
돼지 막창은 창자거든요. 이렇게 대창을 보고 막창이라 그러는데, 소는 위에 마지막 부위 보고 막창이라 그래요.
네. 아, 아,
그래서 막창도 좀 고급 부위예요.
어.
네, 맛있어요.
맛있겠다.
<laughs> 저희 양념이 돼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양념도 짜지도 않아요.
염통. 여기 찍어 먹어야 돼.
네네. 그냥 먹어도 예, 기본 맛이 있어요.
아, 안 찍어 먹어.
부추는 살짝 그죠?
약간 갈비 같다.
어, 맞아.
음,
뭔가.
이게 부추도 많이 드세요. 부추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고추는 계속 올려가면서 드시고요. 더 필요한 말씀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사이다? 오늘 술 안 먹어요?
아, 네.
알바 가야 된다.
맞지?
어. 아니, 진짜 화사 때문에 곱창 사장님들 되게 장사 잘 되고 부자 됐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래요.
응, 나도.
도매가가 올라가지고 오히려 그냥 거기서 거기래요.
문 닫은 집도 많대.
고기가 없어가지고.
진짜 충격 실화다.
와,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울산은 또 미진돌고기잖아요.
그치?
근데 그거랑 다른 맛이야.
음, 맞아.
완전히 다른 게 완전 맛있는 맛이에요.
음. 그리고 미진돌은 약간 좀 항상 사람 너무 많고 솔직히 맨날 기다려야 되고 막 자리도 다닥다닥 붙어서 거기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냥 소비자 손님으로서 분위기가 약간 엄청 시끌벅적하고 좀 정신없니 약간 나는 시장도 같다 맨날 이 생각하거든? 근데 여기는 딱 진짜 뭔가 좀 더 깔끔하고 쾌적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곱창 안 먹는 사람들은 여기서 곱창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비려가지고.
맛있어. 야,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미쳤다.
진짜 맛있다. 진짜 숨은 맛집이다. 진짜 몰랐다. 솔직히 너무 미진돌, 거부돌 이런 데만 유명해가지고.
맞다 맞다. 무조건.
와, 미쳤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비주얼 진짜 신의 한 수다.
맞아.
와, 진짜.
그래서 이렇게 많이 주시구나.
괜찮은데? 맛있다.
그냥 썸네일 이걸로 해.
안 먹고.
야, 이거다, 이거다.
<laughs>
솔직히 인정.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은 진짜 이거 곱창 고기 맛을 보장하는 게 사장님이 15년을 곱창만 파셨대요. 화사 그때 이후로 고기가 없어가지고 양질의 고기를 못 데우시다가 직접 천안을 가셔가지고 새로운 고기를 보고 확인해보고 드셔보시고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본 그런 고기거든요. 15년 곱창 전문가가 괜찮다는 고기면 진짜 맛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아, 한우 곱창이야. 이거 심지어 지금.
그니까. 한우라서 더 맛있나? 뭔가 맛이 좀 다른 것 같아. 평소에 먹던 거랑. 유튜버라서 행복하다.
응.
나 갑자기 하고 싶은 거 생각났어.
막
일단 따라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좋아하는데?
내가 구독하면 네가 좋아요하고 짠하는 거야. 어때? 별로야? 너 괜찮지 않아?
너무 옛날 거 아니야?
아니야, 뭐가 옛날 거야. 참.
요즘 구독 좋아요 안 하는 거 알지, 유튜버들?
그니까 이제 내가 계속 하는 거지.
알겠다 알겠다.
시작. 구독.
다시 다시 야 다시.
구독.
좋아요.
짠.
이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니, 곱 터졌어 방금. 고소해.
그거 알아.
뭐?
다 먹어간다. 근데 알지? 원래 고깃집이나 곱창집 가면은 이 국물 알지?
응. 국물 뭔데?
국물 뭔지 모르나? 원래 고기가 조금 남았을 때 국수를 시키는 거야.
아, 알지, 알지.
그래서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그건 국룰이다 솔직히.
알지, 알지. 알. 지금 아니가. 타이밍 언젠데?
한 몇 점 더 먹고 보자 일단.
오케이.
김치말이 국수를 이까지만 먹으면 오지겠네.
나 김치말이국수 진짜 좋아.
개좋아함.
나 진짜 좋아.
응.
근데 그 잘 없다 이거 고깃집에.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
응, 그러니까. 응. 살짝 가가 아이가 지금.
그러니까 아 그거. 그러면 볶음밥을?
물어보자.
그래.
저기요. 네, 볶음밥이랑 국수 뭐 먼저?
뭐 먼저 먹어야 돼요?
두 개 같이 드셔도 괜찮아요.
아, 같이 먹을까?
아, 그래요? 아, 그래. 자, 고기를 좀 빼놓자.
그래.
볶음에는 맞지?
사라지지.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못 먹나 이거 그 느낌 알지? 한 세 점씩만 그렇게 먹어보자 우리.
알지, 알지. 그래.
<laughs> 종류별로 하나씩.
체계적이고
<laughs> 원래 체계적으로 먹어야 된다.
배운 사람이네. 어.
응, 그치.
이렇게 계란 해서 주는 데는 잘 없지 않아?
그니까
맛있겠다. 계란 들어가니까 색다르다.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하고 부추 돌려봐.
짠. 야, 부추 다 먹어간다.
야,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조심해.
레전드, 레전드.
고기랑 같이. 음, 맛있어.
곱창을 여기 끼우고 이제.
야, 진짜 맛있다. 와. 맛있어.
나 오랜만에 이렇게 약간 맛있는 거를 막 먹는 느낌.
나도. 음,
나 곱창 먹으면서 이렇게 감동한 거 처음이야. 레전드.
그건 뭔데? 그냥 하는 거야?
모르나?
뭔데? 진짜 싹 다 먹었어.
나 진짜 다 먹었다. 아까 부추 이만큼 쌓여있었는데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남김없이. 안녕.
아니 왜 평이 없어? 그래도 약간 맛있다, 어떤 게 했다 먹으면서 알고 이제 약간 정신 차려가면서 그냥.
아, 먹으면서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울산에 27년을 살면서 곱창 맛집은 솔직히 미진돌, 거부돌 밖에 안 가봤었는데, 그래서 뭔가 그런 인식이 곱창은 무조건 거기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곱창 먹고 싶다 하면 거기밖에 안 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울산대도 제 모교 앞에 사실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도 뭔가 안 와보게 됐던 그런 곳인데, 이번 기회로 새로운 진짜 맛집을 발견해서 너무 좋았고.
분위기도 되게 쾌적하고 이렇게 모듬으로 부추랑 같이 먹는 것도 되게 좋았고 진짜 안 느끼하고 이제 살짝 다른 게 땡긴다 할 때 김치말이국수도 먹고 볶음밥도 약간 다른 데랑 차별점이 계란을 섞어줘가지고 뭔가 더 맛있고.
그냥 다 맛있었어. 오세요, 여러분.
네.
들어와.
사실 따라왔는데 평소에 사람들이 곱창을 좋아하지만 저는 그렇게 막 곱창을 즐기는 편은 아닙니다.
아, 진짜? 하긴 나도 엄청 자주 먹는 건 아닌데.
그래서 유명한 곱창집들도 가봤지만 막 맛있어가지고 또 먹고 싶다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꼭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거 저는 제 방문 의사 확률이 5000%입니다.
리얼 맛집 발견. 저도요.
네. 곱.
곱창 맛집의 재발견.
맞아요. 끝입니까?
창 안 해? 아, 곱 하는 거 아니가?
아, 창.
참 맛있었습니다.
가. 가. 저 가 그냥.
아, 갈게.
<laughs> 모르겠네.
곱,
고프다. 배가 고프다.
창,
창자가 쪼그라들 만큼 배고플 땐 여기로 가!
가.